돈워리 수요상담소 정세윤 전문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매주 수요일마다 여러분들의 가정경제 고민을 싹 다 해결해드리는 수요상담소장 정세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오늘은 어떤 이야기와 함께할까요?
저희가 상담하다 보면 안타까운 경우들이 있어요.
음.
요즘 보험사에서 다양한 할인 혜택을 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몰라서 다양한 할인 기회를 다 놓치고 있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보험료를 절약할 수 있는 할인 혜택입니다.
음. 동키분들도 그렇고요. 일반 소비자분들이 보험사마다 또는 보험 상품마다 어떤 할인 혜택이 있는지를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 할인 혜택 단순히 조금이라고 하더라도 그 조금 조금이 매달 매달 쌓이고 몇십 년이 쌓이면 굉장한 금액이 되거든요. 어떤 할인 혜택이 있냐 이런 것들 잘 모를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참 필요하죠. 보험료를 절약할 수 있는 다양한 할인 혜택 기대가 됩니다.
네. 동키 여러분들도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제가 오늘은 좀 더 특별하게 쭈디와 함께 풀어보는 OX 퀴즈 형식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쭈디 준비 되셨나요?
에이, 준비됐나요? 이런 걸로 해야죠.
<laughs> 준비됐나요?
<laughs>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첫 번째 퀴즈입니다.
네.
출산 후 1년간 보험료를 면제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보험사가 있다, 없다, X.
출산 후에 1년 동안 보험료를 면제해 준다고요?
네.
물어보시는 이유가 뭔가 있으니까 물어보시는 것 같긴 한데 아기를 낳았다고 면제를 해준다? 안 될 것 같아요.
B. 틀렸습니다. 출산하면 1년간 보험료를 안 받고 보장을 해주는 보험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요?
아기 낳느라고 고생하셨다고 1년간, 그러니까 총 12개월치 분량의 보험료를 납입 면제해주는 보험사가 있습니다. 가임기 여성분이라면 내 보험은 이런 서비스 들어있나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임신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귀가 솔깃하겠네요.
네, 다음으로는 두 자녀부터 할인 혜택을 해주는 보험사가 있다, O.
네.
아니다. 다자녀라고 하기엔 두 자녀는 너무 적다. 그러니까 세 자녀부터 다자녀 할인이 적용될 것 같다 생각하시면 X.
두 자녀부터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맞습니다. <laughs> 요즘에는 두 자녀부터 다자녀 할인 혜택을 주는 보험사들이 늘어나면서 두 자녀 모두 각각 보험료 할인을 해줍니다.
네.
물론 세 자녀라면 할인율이 더 높습니다. 세 자녀 이상 낳고 싶었는데요.
<laughs> 갑자기 자녀 고민을 여기서 <laughs> 쌍둥이 엄마시잖아요.
<laughs> 네, 지금 늦어서 맞아요. 이제 늦어서 10명 낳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10명까지 나가려고 했죠.
네.
<laughs> 어렸을 때.
<laughs> 어렸을 때.
네.
어쨌든 두 자녀부터는 할인이 된다. 그렇군요.
네.
자, 그러면 가입할 때는 외동이었어요. 근데 이후에 동생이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정세윤 전문가처럼 쌍둥이를 한 번에 낳는 게 아니라 <laughs> 이게 낳고 다음에 또 낳았어요.
<laughs> 네.
그래도 두 자녀잖아요. 그때도 할인 혜택이 있는 거예요?
가입 이후에 다자녀가 된 경우에는 꼭 다자녀 할인 신청 접수를 하세요. 몰라서 신청 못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두 자녀가 함께 나오는 가족관계증명서 또는 등본 중 한 가지 증명서류만 있어도 할인 적용이 가능한 상품들이 있습니다.
아.
만약 다자녀 할인이 되는 상품인데도 가입을 하시는 시점에는 다자녀 신청을 혹시라도 못 하신 분들 계세요.
음.
몰라서.
음.
그러면 납입 중에라도 할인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가입한 상품에 다자녀 할인 혜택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신청하시면 신청 시점 이후부터 할인 혜택이 적용이 됩니다.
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상담해 보면 의외로 이런 보험료 절약할 수 있는 할인 혜택 있는데도 몰라서 신청 못 하시는 경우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러게요. 좋네요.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 할인 혜택을 동시에 적용을 받는 게 가능할까요? 혹시라도 중복 할인이 안 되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네, 중복 할인 가능한 상품 꽤 많습니다. 해당 사항이 여러 가지라면 모두 할인 적용 받으실 수 있는 상품이 있으니까 꼭 신청하시고 이 밖에도 기존 계약이 있는 상태에서 추가 계약할 때 할인 받는 기계약자 할인 제도도 있고요.
아.
이런 상황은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당사 건강보장 있는 상태에서 나 운전을 하게 됐어. 운전자 보험을 가입할 때 보험료 할인을 추가로 해주는 이런 형식입니다. 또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을 위해서 국가 유공자 할인 이런 거 있고 또 담배 피우지 않는 비흡연자분들을 위한 비흡연자 할인도 있습니다.
음. 음. 헉, 나 이거 받고 싶다.
그쵸? <laughs> 저도.
<laughs> 비흡연자니까.
그렇죠. 간호사가 방문검진을 통해서 혈액 내 니코틴 수치 확인 후에 할인 적용 받으실 수 있어요.
음.
간혹 가다가 아내분이 우리 남편 담배 오래전에 끊어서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하고 신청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실상 <laughs> 담배 못 끊어서 몰래 몰래 담배 피우던 남편들이 이 보험료 할인 혜택 받으시려다가 <laughs> 걸리는 이런 웃지 못할 상황들이 가끔 발생하기도 해요.
음. 어떡해. 아, 남편분 얘기도 못 하시고 계시다가, 예, 이런 걸 통해서 걸리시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음.
정말 중요한 꿀팁. 건강체 보험에 할인을 더해서 더욱더 저렴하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건강체 보험에 할인을 더해서 더욱더 저렴하게 보장을 받는다? 그런 방법이 있어요?
네. 네. 그동안 건강하신 분들이 가입하는 표준체 건강보험의 알릴 의무 고지가 5년 고지였잖아요.
네.
가입하기 이전 5년 동안 어떤 치료 이력이 있는지를 보험사에 알리는 건데요.
음.
5년을 넘어서 10년 동안 건강하셨다면 보험료를 대폭 줄여주는 건강고지형 상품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건강해.
네.
지금까지 난 병원을 안 가는 사람이야. 이렇게 건강하면 건강할수록 보험료를 더 절약할 수 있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5년 일반 고지형과 10년 고지형 이렇게 나뉠 수 있다는 건데 뭐가 다른 건가요?
맞아요.
일반적인 5년 고지는 상품마다 회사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보통은 3년 이내에 질병 확정, 질병 의심 소견, 치료 입원합시다, 수술합시다, 처방 받는 투약 등의 의료행위를 여부를 묻고요.
3년?
3개월 이내. 3개월, 1년, 5년 이렇게 다 묻거든요. 맞아요. 1년 이내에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검사를 받았는지, 5년 이내에 입원, 수술, 계속하여 7일 이상 치료라든지 계속하여 30일 이상 투약이 있다든지, 5년 이내에 암, 협심증, 심근경색, 뇌졸중 이런 중대질병 진단 이력이 있는지를 묻는 알릴 의무 고지사항이 통상적인 방법이에요. 그런데 10년 건강고지형은 5년을 심사하는 일반 고지형에 더해서 10년 동안 입원 수술의 여부, 10년 내 중증질환 치료 이력까지 고지하는 형태로 알릴 의무 기간이 2배로 긴 거죠.
우리가 평소에 많이 들어왔던 5년 고지형 3개월 이내에 질병 의심 소견, 그러니까 3개월 이내에 내가 뭔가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추가 검진이 필요합니다.
네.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정기적으로 좀 추적 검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소견이 있으시면 그건 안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리고 1년 이내로 뭔가 진찰이나 검사를 받은 적이 있어도 안 되고요. 5년 이내로 입원이나 수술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 중대한 질병을 진단받은 적이 있어도 안 되죠. 그런 것들이 없었다면 우리가 일반체, 건강체를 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걸 넘어서서 10년 동안 중증 질환도 없고 입원이나 수술을 한 적도 없고 그러면 이게 더 할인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맞아요. 보험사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면 이렇습니다. 보험금 지급 가능성이 낮은 건강한 분들에게 보험료 할인 혜택을 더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어때요? 굉장히 건강한 분이에요. 근데 아쉽게도 10년 이내에는 고지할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럴 경우라면 너무 아쉬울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방법도 당연히 있습니다. 10년 내 입원이나 수술을 받았거나 질병 진단 여부에 따라서 6년에서 10년 요 사이 건강고지를 통해서 일반 고지형보다는 더 저렴하게 건강고지형으로 보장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 상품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7년 전에 나 맹장수술 받았다 하시는 분들 7년 고지형으로 가입하실 수 있고 10년 고지형만큼은 저렴하진 않지만 그래도 5년 고지형 표준체 또는 일반 고지형보다는 저렴하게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10년을 다 채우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5년보다 더 길게 건강했다. 난 아픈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더 할인을 받으실 수 있다. 뭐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좋네요.
네.
네.
좋죠.
응.
그런데 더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오.
10년을 다 못 채워서 그 5년보다는 좀 더 저렴하게 했지만 10년보다는 조금 더 아쉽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상품이 있습니다.
음, 음. 음.
보험을 가입한 후에 아까 말씀하신 분처럼 예시를 들어드린 것처럼 7년 시점에 나 아팠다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
음, 음.
보험을 가입하신 후에 건강하면 매년 플러스 1년씩 건강고지 연수를 높여서 더 할인 받으실 수 있어요. 가입 이후 1년 동안 입원 또는 수술이 없다면 더 저렴한 무사고 전환이 가능해요.
아. 음.
가입 1년 이후 8년 고지형으로 할인받고 그 다음에 입원 수술 없다면 또 2년 시점, 가입 2년 시점이잖아요.
음, 음.
그때는 또 9년 고지형으로 더 할인을 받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도 건강했어.
음.
입원 수술이 또 없이 건강했다 하면 대망의 10년 고지형으로도 전환이 됩니다.
음.
5년 고지하는 일반 심사로 가입한 고객도 아, 나는 앞으로 건강한데 보험료를 좀 줄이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 이렇게 무사고 전환이 가능한 상품으로 선택을 하시면 무사고 시마다 무사고 전환이 가능하니까 5년 고지했다고 하더라도 매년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해서 10년 고지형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얼마나 할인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1년 지난 시점마다 얼마나 할인 적용이 가능한지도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음. 음.
보장 담보별로 보험료 할인율은 좀 상이하지만 6년에서 10년 추가 고지 시마다 할인을 통해 최대 30% 이상 보험료를 좀 줄이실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무사고의 기준이 뭐예요? 내가 병원을 아예 안 갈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어.
<laughs> 무사고 기준은 뭐 감기나 이런 거 해당 안 돼요.
음.
그래서 1년 이내에 수술이 있었는지 수술력을 보거나 1년 이내 입원을 했었는지 입원력을 보기도 합니다.
어. 아, 이게 또 그 상품마다 다르군요.
맞아요.
이것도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일반체 보험, 그러니까 유병자 보험이 아닌 일반 보험을 가입을 하고 있는데 가입한 지 조금 지났다. 근데 나는 크게 뭐 아팠던 적이나 크게 뭐 수술을 받은 적이 없다. 진단받은 것도 없었다. 그런 분들은 이게 혹시 할인이 가능한지, 내가 지금 꾸준히 건강했잖아요. 할인이 가능한지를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건강할수록 훨씬 더 저렴하게 보장을 받을 수 있고 가입한 후에 매년 매년 내가 조금씩 더 저렴해질 수 있었는데 그거를 모르고 그냥 지나쳐서 할인을 못 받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꼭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약을 드시거나 치료 중인 분들의 경우에는 할인 적용이 좀 어렵겠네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 유병자 시장이 매우 다양해지면서 혈압약이나 고지혈증 같은 약은 꾸준히 드시지만 건강하신 매우 건강하신 이런 분들 있잖아요.
어? <laughs> 네.
초경증 유병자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이런 분들을 위한 할인 상품이 다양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건강 상태에 따라서 하실 수도 있으니까 할인 신청이 가능하실 수 있는 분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 3개월 이내에 질병 진단 확정 및 질병 의심 소견, 입원 또는 수술 소견이나 또 추가 검사하자 이런 필요 소견이 없고, 두 번째, 최근 10년 이내에 입원 수술이 없고, 최근 10년 이내에 암, 뇌졸중, 심근경색 등 중증 질환 진단 없다면 약을 드셔도 치료 중이셔도 가입하실 수가 있어요. 5년 이내에 건강고지를 하는 간편 상품, 그러니까 유병자 상품에 비해서 30%까지도 보험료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약 먹어서 안 돼. 고혈압 약 먹고 있어. 뭐 고지혈증 약 먹고 있어. 이런 분들 약을 드시더라도 유병자 보험이나 간편보험에 가입을 하셨던 분들도 이렇게 그 뒤에 약 먹는 것 빼고는 꾸준히 건강했어. 이런 분들은 할인이 가능하다 라는 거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정세윤 전문가에게 도움을 실제로 요청하셨고 고민을 상담하신, 그래서 솔루션을 받아보신 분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방송에 맞게 재구성해봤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입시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학원 강사입니다. 고등학생 딸과 중학생 아들, 이렇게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몇 년 전 남편 사업이 갑자기 어려워지면서 내고 있던 그 많은 보험들을 거의 해지했어요. 남편 회사 상황이 너무 안 좋은 때여서 보험이라도 해지해서 해지 환급금으로 급한 불을 끄느라 그렇게 돼버렸는데요. 그나마 남편한테 이것까지 해지하면 이혼이야 라고 해서 지켜낸 보험들이 아직 몇 개 남아있어요. 남편은 사업 실패 후 많이 우울해했었는데요. 다행히 얼마 후 친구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자존심은 상했지만 열심히 일하면서 이제는 빚도 거의 정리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정신 차리고 보니 그때 다 깨서 썼던 아이들 저축이며 우리 부부 연금들, 그리고 우리 가족의 건강보장이 너무 없으면 나이 들어 아플 때 어쩌나 걱정입니다. 돈키오테 전문가님들이 우리 가족에 남아있는 보험들이 괜찮은지 또 어떤 게 부족한지 점검해 주세요.
네, 오늘 사연자분은 남편분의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저축이며 보험들을 다 해지를 하셨다라고 해요. 요즘에 이런 사연들이 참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좀 어려워지면 지금 당장에 우리 집 가정경제에 뭔가 영향을 미치거나 지금 내 생활 패턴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게 보험이다 보니까 보험부터 건드리게 되고 보험부터 해지하게 되고 당장에 목돈을 주는 것들이 또 보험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빚도 갚고 형편도 좀 나아지시면서 그러고 보니 문득 내가 아프면 어떡하지? 내가 뭔가 어디 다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들이 이제 생기시는 거죠. 보험을 다시 점검받고 보완받고 싶어요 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자, 정세윤 전문가님이 어떻게 해주셨는지 솔루션 여러분 궁금하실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방송 들으시면서 아, 그러고 보니까 나도 어려울 때 그래 보험부터 좀 만졌었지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어렵게 어렵게 유지해오던 보험이었는데 막상 급한 돈이 필요해서 보험을 먼저 해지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리고 지금 혹시나 그런 걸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지금까지 내왔던 보험료를 건드리지 않고도 여유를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해지하지 않고도 여유를 만들 수가 있어요. 손해를 보지 않고도 정리정돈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우리들의 기준으로 보험을 건드릴 생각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기준으로 정리정돈을 받는 방법을 한번 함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서 3부에서 사연 하나 들려드리면서 저희가 마무리를 했는데요. 사연의 주인공 남편분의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저축이며 보험들을 다 정리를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빚도 좀 갚았고 상황도 좀 나아지시면서 아, 이제 저축도 다시 좀 해야겠다. 부족한 보장들, 내가 만약에 몸이 아프거나 다쳤을 때 이 보험들이 나를 지켜줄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좀 울타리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전문가님께 도움 요청을 하신 분이었죠. 실제로 만나보니까 어떤 상황이셨습니까?
사연자님의 경우에는 최근까지도 계속 열심히 대출금을 상환하고 계셨고요. 현재도 대출금이 남아있는 상황이지만 매달 성실하게 상환 중이세요. 그런데 앞으로 자녀 교육비며 부부 두 분의 은퇴 자금을 생각하면 저축에 대한 준비가 시급하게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보험까지도 많이 해지하셔서 갑자기 아프면 어쩌나 걱정도 많이 하고 계셔서 전체적인 재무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보험뿐만 아니라 저축에 대한 고민까지도 많이 있으셨군요.
네.
일단은 믿고 가겠습니다.
네.
잘 상담해 주셨죠? <laughs>
그럼요. 사연자분 부부의 월소득 대부분이 사업으로 인해서 발생된 대출을 상환하는 데 납부되고 있었고요. 큰 대출 항목들은 대부분 정리가 이제 다행히도 된 상태고 남은 마이너스 통장, 주택담보대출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달 대출이자와 원금을 함께 상환하는 원리금 균등 상환 진행 중이시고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을 진행하시면서 이제는 저축의 비율을 좀 높일 수 있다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네.
자녀 학자금 목적의 중기저축과 부부 두 분의 노후자금인 연금도 장기저축도 이번에 마련을 할 수 있었던 매우 중요한 시간이었어요.
아, 너무 다행이네요.
네.
일단은 뭔가 처리할 돈이 막 많아지고 그러니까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보험부터 싹 다 정리를 하셨는데 이제 좀 막 바쁘게 일하면서 다 갚을 수 있는 건 갚고 좀 남아있긴 했지만 그래도 남아있는 것들 갚아내면서 저축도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였고 그걸 또 놓치지 않고 전문가님의 도움을 받게 됐다.
네.
어떤 보험이 남아있는 상태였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상황이 어려우셨을 때 저축도 다 없애시고 보험도 거의 해지하셔서 4인 가족 남아있는 보험이 많지는 않았어요. 부부 각각 종신보험을 한 건씩 유지하고 계셨는데요.
네.
두 분 모두 동일한 종신보험으로 남편분은 25년 납 월 23만 원, 아내분은 26년 납 18만 원 납입 중이셨고 주계약 사망보장 외에도 특약으로 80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암, 뇌출혈, 급성 심근경색 특약이 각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씩 들어있었습니다. 앞으로 한 3년 정도만 더 납부하면 이 부분에 대한 완납이 되기 때문에 해지하시라고 말씀드리지 않고 유지하셔라. 다만 사망보장 부분은 최소 금액으로 좀 줄여서 월납입 보험료를 좀 대폭 줄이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특약에 대한 보장은 80세까지 모두 받으실 수 있으니까 유지하시는 게 좋죠.
네. 일단은 오랜 기간을 납부하셨어요. 25년 납인데 3년만 더 납부하면 완납이라는 거 보니까 22년 동안 꾸준히 납부를 해오셨어요.
그렇죠. 네.
지금 만약에 이걸 싹 다 정리를 했다. 그럼 너무 큰 손해죠.
그럼요.
만약에 어려우셨을 때 이걸 다 정리를 하셨다 그러면 엄청 큰 손해를 입으셨을 텐데 그나마 다행이고요. 지금도 줄이는 방법이, 그러니까 여유를 만드는 방법이 전문가와 우리가 다릅니다. 전문가는 특약에 대한 보장은 유지하면서 주계약에 대한 부분을 최소 금액으로 줄였어요. 손해는 보지 않으면서 월 납입 보험료를 줄이는 방법을 사용을 했습니다. 두 분의 보험료가 얼마나 줄어든 거죠?
네. 개선 후에 남편분 종신보험은 5만 원, 아내분 종신보험은 3만 원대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부분해지환급금 5천만 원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사망보장에 대한 부분들은 좀 줄이면서 해지환급금으로 5천만 원이 생겼잖아요. 이 돈으로는 일시납 연금을 준비해드렸는데요. 5% 보증형 연금으로 가입해서 은퇴 후 매달 40만 원씩 평생 연금이 지급되는 주머니 하나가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노후 준비에 한 걸음 더 나아가실 수 있었습니다. 60세부터 80세까지 20년만 받아도 원금의 2배 받으시는 걸로 계산이 가능하고 만약 100세까지 살아계신다라면 원금의 4배 이상은 되니까 오래 사실수록 연금을 오래 받을 수 있어서 좋겠네요.
우리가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보험을 과하게 가입을 하면 우리가 살면서 아파야 돼. 아파야 돈 받아. 이게 되는 건데 연금이나 저축을 해두잖아요. 그러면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돼. 건강하게 더 오래 살아야지 우리가 돈을 벌어. 이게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축과 연금을 잘 들어둬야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보험은 최소화하고요. 자, 사망보장을 줄여서 보험료가 대폭 낮아졌고요. 거기에 부분 해지 환급금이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연금도 준비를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보험을 줄이고 연금을 늘렸어요. 자, 그럼 이제는 건강보장을 조금 채워야죠.
네. 사연자님의 경우에는 전체적인 보험료가 높아지지 않으면서 비어있는 건강보장을 채우고 싶어 하셨는데요.
네.
없었던 보장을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었지만 4인 가족 모두 건강하신 편이어서 개선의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먼저 다행히도 가족분들 모두 실손은 잘 유지하고 계셨는데요. 보험료 절감을 위해서 부부의 실손은 4세대로 전환을 해드렸습니다. 2009년에 가입한 1세대 실손을 유지하시던 부부 두 분이 4세대로 전환하면서 남편분은 기존 7만 원대에서 2만 원대로, 아내분은 8만 원대에서 2만 원대로 줄어 보험료를 많이 절약했습니다.
네, 우선 불필요한 보험료는 줄였습니다. 보장을 이제 좀 채워드려야죠.
네.
울타리 구멍 안 나도록.
건강보장은 암, 뇌혈관, 심혈관 이렇게 보장 범위를 넓게 3대 질환 진단금 준비해드렸고요. 남편분 같은 경우에는 6년 전부터 갑상선 기능 저하증 약을 꾸준하게 지금까지도 계속 복용하고 계셨지만 이 처방 이외에는 10년 이내 다른 치료가 없었기 때문에 간편 중에서도 초경증으로 보험료 할인을 적용받아 개선해드려서 7만 원대의 건강보험을 보완하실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사연자분의 경우에는 8년 전에 유방에서 단순 물혹인 양성종양이 발견돼서 조직검사도 할 겸 해서 그 종양인 부분을 양성종양 덩어리를 같이 이렇게 떼어내는 맘모톰 시술을 받으셨지만 그 이후에는 치료력 없이 건강하셔서요. 7년 고지 상품으로 또 건강제 저렴하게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네. 5년 이상이 될 때는 6년째, 7년째, 8년째 이렇게 다 있으니까 그렇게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연자분이 굉장히 만족하셨을 것 같아요. 내가 이만큼 건강하니까 건강할수록 이렇게 할인도 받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더 건강하게 잘 관리해야지 라는 생각도 드셨을 것 같고요.
네.
자녀분의 보험은 어땠습니까?
아이들의 경우에는 실손을 제외한 나머지 보장은 전혀 없었기 때문에 해지를 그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험 나이로 15세인 고등학생 딸은 10년 이내 건강 상태를 고지하는 건강고지형으로 5만 원에 만들어드리고 비갱신형 100세 만기 건강보험을 가입할 수 있었고요.
네네. 네.
중학생 아들은 보험 나이로 13세여서 어린이 보험에 가입을 권유해드렸습니다. 아드님, 따님 동일한 보장 내용으로 설정을 했을 때 딸의 나이가 더 많은데도 10,000원 더 저렴할 수 있었던 거는 10년 고지 건강보장이 가능한 매우 건강한 상태였기 때문에 어린이 보험으로 설계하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가능했어요.
야, 그렇구나.
어린이 보험과 10년 고지 건강상품 요즘에 비교 많이들 하시는데요. 모두 선택할 수 있는 연령대에 있는 분들은 두 가지 상품을 꼭 꼼꼼하게 비교하셔서 더 유리한 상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예전에는 어린이 보험을 이길 수 있는 상품이 없었어요.
네, 그렇죠.
그죠? <laughs> 네.
네.
아무리 봐도 나이를 먹었다 그러면은 어린이 상품을 이길 수 있는 게 없었는데 어린이 보험은 이제 이길 수 있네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오랫동안 건강하면 어린이 보험보다도 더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라는 거. 나이가 많아도 용기가 생깁니다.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 고등학생인 딸과 중학생인 아들이 동일한 상품으로 가입을 하지 않았지만 고등학생인 딸이 더 저렴하게 가입이 됐습니다.
맞아요. 성별도 다르고 연령도 다르니까 굳이 동일한 회사, 동일한 상품으로 해야 하는 게 아니라면 각각 가장 유리한 상품으로 가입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네. 자, 지금 전문가님 이야기 들으셨죠, 여러분? 만약에 우리 가족 성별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다.
그럴 수밖에 없죠. 나와 내 남편, 내 아이들 전부 다 다 나이와 성별이 같을 수 없잖아요. 근데 똑같은 보험사에 똑같은 상품으로 가입이 되어 있다. 이건 잘못된 겁니다. 잘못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잘못된 겁니다라고 하기에는 그렇고요. 잘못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나이별로 성별에 따라서 또 직업군에 따라서 아니면 뭐 가족력에 따라서 각자에게 유리한 상품들이 보험사별로 달라요. 근데 모든 가족이 다 똑같은데 똑같은 상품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거기에서 일단 우리 가족은 새는 구멍이 있다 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부터 바로 잡아보면 우리 집에도 여윳돈이 조금은 늘어날 수 있겠네요. 자, 이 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 전문가 도움 요청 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사연의 주인공 이 가족의 보험료는 전체적으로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상담 신청 전에는 4인 가족이 한 달 보험료를 총 58만 원 납부 중이셨는데요.
음,
남편분은 기존 종신보험 5만 원에 전환실손 2만 원, 새로 만든 100세 만기 비갱신형 건강보험 7만 원과 운전자 보험 1만 원으로 총 15만 원으로 줄여드렸는데요. 보험료가 절반으로 줄었잖아요.
음,
그런데 암을 포함해서 뇌혈관, 심혈관 3대 진단금과 수술비 후유장애까지 모두 채울 수 있었습니다.
음, 네.
사연자분 같은 경우에는 월 26만 원 납부하시다가 개선 후에 종신보험 3만 원대로 줄이고 실손 2만 원, 이번에 보완한 100세 만기 비갱신형 건강보험 6만 원에 운전자 보험 1만 원까지 총 12만 원으로 줄여서 매달 14만 원을 절약하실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자녀분들의 경우에는 실손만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100세 만기 건강보장이 추가로 생긴 거잖아요.
그쵸.
따님은 5만 원, 아들 6만 원 추가됐는데요. 그런데도 가족 전체 보험료는 58만 원에서 40만 원으로 줄었어요.
경제적으로 내가 많이 힘들다 싶을 때 정리를 하신 보험이에요. 근데 정리를 하신 보험인데 좀 더 울타리 좀 세워주세요 하고 요청을 했는데 가격이 더 줄었어요.
네.
이게 웬일이야 싶으셨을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울타리를 더 탄탄하게 세웠는데도 가격이 줄어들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 정도여도 됐었단 얘기예요. 근데 너무 과한 금액을 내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혹시 우리 집도 그렇진 않을까요? 30만 원이면 되는 거를 우리가 혹시 50만 원이나 내고 있지는 않을까요? 그런 것들을 한번 따져보자라는 거죠. 혹시라도 울타리 10개면 되는 건데 30개씩 막 빼곡하게 이 돈이 없어지는 돈이잖아요. 건강하다면. 근데 우리의 목적은 건강하게 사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한번 잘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6805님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갑상선 암을 수술한 지 20여 년이 지났습니다. 건강체 보험에 가입이 가능할까요?
가입 가능하신데요.
음.
중요한 건 지금 현재 다른 치료는 뭐가 있는지, 현재 드시는 약이 있는지 이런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갑상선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간혹 약을 하나도 안 드시고 완치가 되신 분들도 계시지만 갑상선을 떼어냈다거나 그래서 호르몬 약을 계속해서 처방을 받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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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지금 현재 약을 드시는 거에 대한 고지를 하시고 인수심사 승인 통과가 되는 회사들 중에 비교를 해서 가입을 하시면 하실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음. 그러면 호르몬 약을 계속 먹고 있다. 그래도 건강체 보험에 가입이 가능할 수 있어요?
약을 드시면 건강체 보험 인수심사 승인 통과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고지는 하지만 통과가 되면 가입하실 수 있는데 보통은 약을 드시는 분들이 가입하는 초경증 유병자 보험 이런 걸 가입을 하시면 인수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뭐 약을 먹더라도 어쨌든 건강하고 병원에 자주 안 가면은 할인도 해준다더니 <laughs> 아니 정말 뭐 이렇게 내가 아픈 건 자꾸 나는 안 되고 딴 사람들은 다 되고.
되는데 다만 약을 안 드시는 분들과는 다른 할인 상품이 적용이 되는 거죠.
음. 음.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좀 도와주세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도움 필요하신 분들 말씀 주시고요. 오늘의 포인트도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보험은 납입하는 보험료와 보장의 가성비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보험료는 절약하면서 보장은 높게 설정할 수 있도록 보험료 할인 혜택을 꼼꼼하게 비교해보자.
둘째.
건강할수록 보험료는 저렴하고 보장은 높일 수 있습니다. 건강고지 기간을 길게 설정하면 할인율도 높아집니다. 더욱더 합리적인 보험료로 보장받자.
오늘도 즉각적인 도움 정세윤 전문가가 주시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 전문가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방송 중에 상담해드리는 내용은요, 청취자 여러분의 올바른 투자 판단을 위해 참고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금융상품 가입이나 해지 같은 판단은요, 스스로의 책임으로 결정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